목요일인 오늘은 이십사 절기 중 여덟 번째 절기인 소만입니다. 햇볕이 풍부하고 만물이 점차 생장하여 가득 찬다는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모내기와 함께 본격적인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입니다. 오늘 전국은 대체로 맑겠지만 남해안과 제주도는 오후부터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팔 도에서 십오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구 도로 한낮엔 따뜻한 남서풍의 영향으로 어제보다 기온이 높겠습니다. 오늘부터는 기온이 점차 올라 토요일에는 서울 이십칠 도, 일요일에는 이십구 도로 여름 더위가 예상되는데요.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온이 오르는 만큼 자외선 지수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중부지방 자외선 지수가 높음 단계이고 특히 강원 남부와 영동 일부는 매우 높음 단계이니 외출 시 자외선 차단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